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성경은 행복한 결혼을 위해서는 자녀가 부모를 떠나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이 말씀이 잘 이행이 되면 우선 집안의 모든 문제점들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 문제점들이 없어지는 것만이 아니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할 수 있는 새로운 문화까지 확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집도 처음에는 고부간의 갈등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부모를 떠난다는 가정제도의 원리가 적용되면서 가정의 문제가 없어지고 가정의 분위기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어머님이 계실 때와 안 계실 때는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저희 동생들은 대부분 미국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어머님은 미국을 자주 가셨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우리 집 분위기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내가 출근을 하려면 아내가 현관으로 쫓아나와서 여보 이리 좀 와봐요 하고 입을 살짝 내밀면 나는 거기에 쪽하고 입을 맞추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계시면 전혀 달라졌습니다. 내가 어머님께 먼저 가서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면 어머님은 그냥 방에 계셔도 될 텐데 꼭 현관까지 쫓아나오셔서 다녀와라 라고 하시며 손을 흔드시니 그 앞에서 아내와 입을 맞출 수도 없고, 그래서 아내에게는 그냥 근엄하게 다녀올게 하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아내가 내게 이렇게 제의를 했습니다. 여보, 이제 내가 어머님하고 아주 친해져서 허물이 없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뽀뽀를 한다고 해도 별 문제가 될 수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머님 입장에서는 아버님도 돌아가시고 외로우실 텐데 우리만 그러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합시다. 당신이 어머니한테 먼저 허그를 정답게 해드리고 나한테 뽀뽀를 해주세요. 그러면 어머니도 굉장히 기뻐하실 거예요. 당신은 늘 여자는 피부적으로 접촉에 민감하다고 강의까지 하잖아요. 어머님도 아주 좋아하실 테니까 그렇게 해보십시다. 얘기를 듣고 보니 그 말도 그럴듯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렇게 하기로 독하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독하게 마음을 먹었다는 것은 안 하던 짓을 하려면 쑥스러우니까 단단히 결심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현관까지 배웅을 나오신 어머님을 정답게 허그하면서 어머님 볼에 내 볼을 살짝 가져다 댔습니다. 그리고는 나 자신도 좀 쑥스러운 생각이 들어서 어머님 좀 마르셨네요 하고 어스레를 떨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아주 좋아하시고 그래 다녀와라 하고 하시며 얼굴이 환해지셨습니다. 옆에서 이거를 보고 있던 아내가 여보 나도요 하면서 입을 살짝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거기다가 쪽 하고 입을 맞췄습니다. 그러면서 슬쩍 어머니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그런데 전혀 기분 나쁜 기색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처음에는 깜짝 놀란 표정이시더니 오히려 우리가 어색해할까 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 잘한다. 기왕 하려면 영화같이 하지 그러냐 하시면서 분위기를 맞춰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몇 번 더 계속됐는데 이것을 아이들이 보더니 그 다음부터 내가 출근할 때가 되면 모두 현관으로 쫓아나와서 나도 나도 하면서 볼을 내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집 현관에서는 매일 아침 애들이 뛰어나와서 뽀뽀 사열을 하고 어머니께는 허깅을 하고 아내에게는 키스를 하고 출근하는 가정 세레머니가 벌어지게 됐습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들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새로운 가정문화가 생겨난 것입니다. 행복은 어디 먼 데 가서 별을 따와야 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생활하는 가정문화 속에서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남자들이 행복은 사회 기반을 잡고 돈을 어느 정도 벌어놔야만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인생의 최고 목표로 삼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대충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사회적인 성공이라는 것이 꼭 보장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설사 그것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10년 혹은 20년 후에 그것이 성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살다가 사회적인 성공을 했다고 해서 뒤늦게 여유가 생겨서 출근을 할 때 아이들을 모아놓고 현관에 나와서 뽀뽀 사회를 하자고 했다면 아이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제는 다 커서 고등학교 학생이 된 아이들이 아버지 왜 그런 안 하던 걸 갑자기 하자고 그러세요? 하고 쑥스럽다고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것이 사회적인 출세를 했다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돈이 없다고 해서 또 누릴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언제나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내와 애들에게 뽀뽀를 하고 출근을 하는데 그렇게 크고 으리으리한 현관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아파트 현관에 더 정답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출세는 우리가 행복을 누리는 것과 그렇게 큰 관계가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고 출근하니까 회사에 가서도 늘 입이 벌어지고 콧노래가 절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직원들이 사장님이 요새 변했다고 하면서 사무실 분위기도 밝아지고 직원들과 관계도 아주 부드러워지고 가족적인 분위기가 됐습니다. 덕분에 80년대 초 한참 노사분규가 아주 심각했을 때 주위 공장들이 다 파업을 할 때에도 직원들이 우리 회사에는 가족적인 분위기인데 무슨 데모냐 하면서 열심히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위 공장들이 다 파업을 하는 바람에 물건이 딸려서 오히려 큰 대목을 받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때 복을 받는 방법도 참 여러 가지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가화만사성인이 수신제가 후에 치국평천하 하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을 피부로 절실히 느끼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나는 우리 집이 이렇게 된 것이 누구의 공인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런 아이디어를 내서 그렇게 하도록 한 아내가 1차적인 공로자입니다. 그러나 또 쑥스럽고 어색한데도 불구하고 독하게 마음을 먹고 이것을 실천한 나도 실천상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 어머니이십니다. 만일 어머님이 내가 아내와 뽀뽀를 할 때 옆에서 아니 애들이 애미 앞에서 이게 뭐하는 짓들이야? 불효자식 같으니라고 하고 기분 나쁘게 쳐다봤다고 생각을 합시다. 내가 몇 번이나 더 계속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마 한두 번 더 하다가 끝을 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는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가 어색해할까 봐 영화같이 하지 그러냐 하고 격려까지 해주셨으니까 우리 부부가 그 앞에서 마음대로 그렇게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님은 아들인 저를 완전히 떠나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들을 떠나보내고 나니까 아들인 제 마음은 물론 며느리의 마음까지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 나를 끝까지 붙잡고 내가 마누라밖에 모르고 내 앞에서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했더라면 나는 오히려 어머님이 어째 이렇게 이해심이 없으실까 하고 답답해 여겼을 것이고 결국 불효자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성경적인 진리는 대부분이 다 역설적인 것들입니다.
떠나보내면 돌아오고, 죽으면 살고, 나누면 부해지고, 섬기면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들은 머리로만은 이해할 수가 없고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손해를 무릅쓰고 실천해 본 사람만이 깨달을 수가 있는 진리인 것입니다. 만일 아내가 아이디어를 냈을 때 내가 별 생각 없이 그냥 여보, 어머님 앞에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머님 계시는 동안은 그럴 수 없잖아. 그냥 참고 지내지. 그러면 이 말을 듣고 아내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결국 우리들은 어머님이 계시지 않아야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 어머님이 빨리 돌아가셔야 되지 않겠나 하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왜 이렇게 나쁜 며느리와 나쁜 아들이 돼야 합니까? 그리고 이것이 누구의 죄입니까? 저희 아내의 죄도 또 어머님의 죄도 또 내 죄도 아닙니다. 잘못 만들어진 가정 문화들의 죄입니다. 우리들은 수천 년 동안 하나님 오면서 많은 관습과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많은 고통을 당하고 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에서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가정에 대한 성경적인 진리를 바로 알면 가정생활을 불편하게 하는 모든 잘못된 습관과 문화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은 물론 행복한 삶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